어떤 수에 5분의 1을 더해야 하는데 잘못해서 뭐 했대? 어떤 수에 5분의 1을 뺐더니만 그 결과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었다. 그럼 네모가 궁금한 거는 마이너스 4분의 1에다가 5분의 1을 뭐 해주면 되겠어? 반대로 더 해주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얘는요, 이 마이너스 20분의 5라는 애고 얘는 더하기 20분의 4라는 애인데 어때? 부호가 서로 다른 애인 거잖아. 그지? 그럼 큰 숫자의 부호 따라갈 거고 숫자끼리 뺄셈하면 마이너스 20분의 1 되겠다. 여기까지 이제 괜찮죠? 네모가 마이너스 20분의 1인데 바르게 계산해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0분의 1에다가 5분의 1을 이젠 찐으로 뭐 해달래? 더해달라라고 했죠. 통분하면 마이너스 20분의 1에다가 20분의 4를 더해달라라고 한 거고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 얘는 큰 숫자의 부호에 숫자끼리는 뺄셈을 해주자. 다음 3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에?
응? 3번. 자, 절대값이 가장 큰 수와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를 구분해서 뺄셈을 이용해 주세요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친구의 절대값은 2.1, 3분의 10, 얘는 1, 얘는 2분의 1, 얘는 6분의 1 이라고 돼 있어. 얘가 절대값이 제일 작아. 즉 b는 플러스 6분의 1이다. 절대값이 가장 큰 친구는 얘가 3과 3분의 1이니 얘가 제일 크겠지? 그러니 얘가요 마이너스 3분의 10이다. 마이너스 3분의 10에다가 빼기 뭐를 해달래? 플러스 6분의 1을 해달래. 마이너스 6분의 20에다가 플러스로 바뀌는 마이너스 6분의 1 해달라고 한 거고 마이너스 6분의 21 될 테다. 약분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7까지 가겠네요. 슬슬 선생님이 이제 괄호도 잘 안 치게 될 거고 괄호 연산 슬슬 할 겁니다. 연습들 많이 해 놓으셨죠? 7번. 자, A랑 B를 각각 구해서 둘을 더해 볼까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럼 거꾸로 풀어봐야겠지. A라는 애는 마이너스 10분의 3한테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는 더했으니까 이제 뭐 해줘야 돼? 뺄셈 해줘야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마이너스 10분의 3에 더하기 10분의 5와 같죠. 자, 부호가 다른 애 더할 거니까 큰 숫자의 부호의 숫자 기능은 빼주자. 5분의 1. 아, A는 5분의 1이구나. 그 다음 B 구하러 갈 겁니다. 마이너스 2.5 빼기 B. 이거 애들이 엄청 틀리더라고. 이거 마이너스 B부터 그냥 구하면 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3한테 마이너스가 넘어가면서 더하기 2.5가 될 거란 말이지. 2.5를 빼겠다고 했는데 2.5를 뭐 하는 걸로 넘어가면 되겠어? 더하는 걸로 넘어가면 되겠지? 부호가 서로 다르고요. 그럼 큰 숫자의 부호 1.2가 되겠다. 누가? 마이너스 B가. 어? 마이너스가 무슨 뜻이라고? 부호를 바꾸겠다라는 뜻이라고. 그럼 B는 얼마여야 될까, 시원아? 마이너스 B가 1.2야. 그럼 B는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자, 이때 A 더하기 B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요. A 더하기 B는 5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1.2고요. 5분의 1이 0.2니까 0.2 더하기 마이너스 1.2. 부호가 서로 다른 애 큰 숫자의 부호의 숫자끼리 빼주면 돼요. 또. 자, 어떤 수에서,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거죠 뭐. 어떤 수에서 마이너스 2분의 3을 빼야 하는데 잘못해서 더했대. 그랬더니 결과가 5분의 7이 되었대. 그럼 네모부터 구하려고 하니까 네모는 5분의 7한테서 마이너스 2분의 3을 뭐 해주면 되겠어? 얘랑 부호가 다른? 빼주면 되겠지. 거꾸로 풀면 되니까. 그럼 얘는 통분했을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요. 10분의 14 더하기 10분의 15. 아, 네모는 10분의 29였구나. 그럼 이제 제대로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10분의 29한테요. 빼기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뀔 거고 10분의 29한테 더하기 10분의 15 하겠다고 했으니 10분의 44겠다. 약분하면 5분의 22다. 바로 계산하면 5분의 22가 되겠습니다.
아니, 이거 대문수로 써도 돼요.
네. 안 돼요.
네?
안 돼요.
아니요?
네.
왜요?
안 쓸 거예요, 대분수.
왜요? 그럼 고쳐요.
아니, 틀린 건 아닌데 대분수 안 쓰는 연습들을 슬슬 하기는 해야 돼. 하지만 우리가 초딩이니까 학교에서 아직 대분수 쓰겠지?
네.
그러니 뭐라 하지는 않을 거라고. 하지만 이제 중학교 올라와서 대분수는 답에 없어. 그러니까 안 쓰는 연습들을 슬슬 하긴 해야 돼. 자, 한 변에 놓인 네 수의 합이 모두 같을 때 A랑 B를 각각 구해서 A 빼기 B를 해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얘랑 얘랑 얘가 다 같대. 여기까지 되셨어? 그 얘기는 뭐야? 지금 얘랑 더한 거랑 이거 더한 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근데 어차피 요 친구 더할 때 얘 더해지고 이 친구 더할 때 얘 더해질 거잖아. 그 얘기는 얘 더한 거랑 얘 더한 거랑 어때야 돼? 같으면 되겠지. 굳이 가운데 안 쳐도 돼. 즉 a 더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5 한 거랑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2 더하고 10 더한 거랑 어때야 된대? 같아야 한대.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3. 걔한테 더하기 10 할 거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 7이라는 숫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요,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얼마예요? 부호가 다른 거니까 큰 숫자에 못 따라가주는 a 더하기 1이 된다고. 하하하, a는 얼마구나? 6이구나. 6한테 1을 더해준 거구나 라고 찾는 거야. 그 다음에 b 찾을 때도 마찬가지야. 얘네들 합친 거랑 얘네들 합친 게 같을 건데 요만큼 합친 거랑 이만큼 합친 게 어때야 되겠어? 이제 같으면 되겠지? 근데 a가 얼마였으니까? 6이었으니까 6 더하기 마이너스 3 더하기 b 한 거랑 밑에 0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2 한 거랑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얘 어차피 마이너스 3 될 테니까요. 여기는 마이너스 3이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3이니까 3 더하기 b다. b는 마이너스 3한테서 얘 더하기 3인 거니까 빼기 3 해주면 되겠죠? 얼마였겠어? b가 마이너스 6이군요. A 빼기 b를 구하라. 6 빼기 마이너스 6을 구하라. 이렇게. 다음 창 넘어가면 4번 85페이지에 4번. 자, 요 녀석을 계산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1이라는 애는 아무리 여러 번 곱해도 1이야. 그럼 이 문제는 뭐겠어? 부호를 잘 결정해 주실래요? 라고 한 거지. 부호 결정입니다. 부호 결정.
자, 짝수번 곱했으니까 부호 뭐 해야 돼? 플러스로 나올 테고, 홀수번 곱했네 마이너스로 나올 테고, 짝수번 곱했네 플러스로 나올 테고, 얘는 그냥 1한테만 곱했네 1 되겠죠. 얘는 더 할 거고 얘는 뺄 거고 얘는 뺄 거래. 이거 뭐야? 1 빼기 1 빼기 1 빼기 1 이거 해달라고 한 거야. 어차피 얘는 0 되겠죠? 다음 6번 확인 6번 6번 확인 6번 둘 다 분배 법칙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첫 번째 거 보시면 얘가 뭐겠어? 얘랑 얘랑 해주고 얘랑 얘랑 해주고 둘을 뭐 해라? 빼라야. A 곱하기 B가 얼마라고 했고 마이너스 3이라고 했고 A 곱하기 C가 7이라고 했는데 둘을 빼라야. 어머, 같은 부호의 합이네. 그러면 마이너스 10이겠다. 숙제를 안 했어?
네, 여기까지예요?
진도 나간 데는 다 숙제지.
아, 그래요? 78쪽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어제 여기까지는 하지 않았어요?
78?
네.
언제?
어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저 그래서 프린팅 별표까지 쳐놨는데.
그래? 아니지 않아? 그러기에는 너랑 같이 수업 들은 애들은 다 했는데?
그래요?
잘못 알아들은 거 아님? 78은 저번 숙제인데?
예?
지난 숙제였는데, 그지?
네.
책 채워야겠다.
네?
잘 안 들려, 거기까지. 너 앞에 앉아, 이제 앞으로. 거기 너무 잘 안, 자꾸 네? 이러고 있네? 우리 진도가 저번에 한참을 더 나갔는데 선생님이 추가로 94얘기 더 하지 않았어? 94를 더 해주는 거고 숙제는 78이라니 87이었는데 이 녀석아.
아.
뭐야, 남아서 다 하고 가.
네? 병원 가야 되는데.
갔다 와.
네.
짤 있어 보시 숙제 안 해서 하는 거지?
자, 분배 법칙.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할 겁니다. A 곱하기 B가 있고요. A 곱하기 C가 있는데 둘을 뭐 하겠다라고 한 거냐면 더할 거야 라고 한 거야. 그랬더니 결과가 얼마래? 마이너스 2래. 그런데 힌트로 뭐가 나와 있어? A 곱하기 B는 나와 있어. 얼마라고? 5라고. 5 더하기 뾰로롱 했더니 마이너스 1이야. 뾰로롱 얼마겠어? 마이너스 7이었겠지. 요거 이해되죠? 아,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7이라고? 예! 3번. 내 유리수 마이너스 2, 얘, 얘, 얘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수를 뽑아서 곱했는데 가장 큰 값을 A, 가장 작은 값을 B라고 했어. 이거는 학교 시험 단골인데요. 일단 가장 큰 수가 되려면 양수여야 되겠어? 음수여야 되겠어? 가장 큰 수 커야 돼.
양수.
양수여야겠지. 그지? 그럼 곱하려면, 자, 그래서 양수여야 되니까 양수. 양수가 하나밖에 없네? 음수 3개랑 양수를 가지고 양수를 만들려면 음수 몇 번 곱해야 돼? 4개. 3개 곱해서 양수 만들어야 돼. 음수는 2번, 양수는 한 번 있어야겠지. 음수, 음수, 양수 이렇게 곱해야 큰 숫자가 나와. 그럼 가장 작은 건 음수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양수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음수 만드는 건 원래 양양 음도 음수, 음, 음, 음도 음수거든. 근데 양양음을 못 만들어. 뭐밖에 없어? 음수, 음수, 음수. 이러면 b 구하는 거는 쉬워졌어. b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요. 얘랑 얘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약분해서 마이너스 9 나오는 애가 될 겁니다. 자, 얘는 양수인 게 정해졌습니다. 양수인 게 정해졌으니까요. 그 다음에 큰 녀석을 만들려면 절대값이 큰 애들끼리 곱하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셔요? 절대값이 큰 애들끼리. 그럼 음수 중에서 절대값이 큰 거는 누구랑 누구야? 얘랑 얘겠다. 즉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3분의 1 이렇게 곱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뀔 거고 약분할 거니까 얼마다? 2다. A는 2다. B는 마이너스 9고. 한준아, 2랑 마이너스 9랑 곱하면 얼마야?
예?
2랑 마이너스 9랑 곱하면?
5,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야?
아, 마이너스 18?
찰져. 마이너스 18이네요.
잘했어. 이게 되게 웃긴 게 수학 답에 18이 엄청 많이 나와. 왜 그럴까? 를 생각해봤어. 그냥 애들이 수학은 엄청 재미가 없거든. 수학 재밌어 하는 애들은 되게 드물어. 이렇게 되게 드물어. 되게 드문데, 애들이 그래도 욕이랑 이런 거 나오면 되게 좋아해. 이러면서 그냥. 그래서 이런 것들 나와 보통. 그래서 18이 좀 많이 나오는 편.
음,
자, 얘도 부호를 잘 결정해 주세요 라고 한 건데 잘 봐. 얘는 한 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1, 얘는 플러스 1, 얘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야. 49 마무리가 뭐야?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플러스 얼마야? 계산하면 0이잖아. 마이너스 플러스 0이잖아. 이렇게 짝을 만들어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다 0이 된다. 싸그리 다 뭐라고? 0이라고. 그럼 뭐만 남았어? 마이너스 1만 남았죠? 남았을 때 나와 마이너스 1이다. 자, 그 다음 6번 세수 A, B, C에 대해서 요 녀석을 구할 건데 아까랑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곱하면요 A 곱하기 B, 얘랑 얘랑 곱하면요 A 곱하기 C 라고 되어 있는데 두 친구를 뭐 해달래? 빼달란다. 그랬더니 얼마다? 마이너스 8이 납니다. 그런데 우린 누구의 값을 알고 있냐면요 A 곱하기 B를 알고 있어요. 12 빼기 했더니 마이너스 8이래요. 민서야, 얼마 뺐겠어?
네.
20.
맞아, 20. 그럼 A 곱하기 C가 20. 자, 이제 핵심 문제 익히기 갑시다. 91페이지입니다. 자, 역수라고 하는 건 분자랑 분모의 위치를 뭐 해버리자? 바꿔버리자. 부호는 건드린다, 안 건드린다? 안 건드린다. 대분수가 있을 때는 가분수로 고치고 뒤집는다. 소수로 있을 때는 분수로 바꾸고 뒤집는다. 라는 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10분의 25입니다. 이 녀석의 역수는요, 그럼 마이너스 25분의 10이 될 겁니다. 약분해야겠죠? 위아래 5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5분의 2, 얘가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5분의 3은 마이너스 5분의 8이라는 애고요. 얘 역수는 마이너스 8분의 5겠다. 얘가 y.
X랑 y를 뭐 해달래요? 곱해달래요. 마이너스 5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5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5 지워지고 8 약분하면 분모에만 4가 남았네요. 4분의 1이올시다. 이지 이지. 쉽다 쉬워. 나눗셈. 자, 이 두 개를 나눗셈 해달라고 했습니다. 나눗셈은요, 역수로 바꿔서 곱하기를 잘 사용해 주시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부호 잘 신경 쓰면 돼요. 얘는 플러스 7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21. 부호는 마이너스로 결정이 될 테고 약분해서 2, 약분해서 3이다. 2분의 3 갖다 쓰면은 답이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 1분의 플러스 7이었으니까요. 얘는 마이너스 5분의 14 곱하기 7분의 1 플러스 7분의 1이죠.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5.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는 순간 얘의 결과는 플러스가 될 테고 약분만 잘해주면 되겠다. 분모 다 사라지고 분자에는 누구만 남았어? 3만 남았을 때. 하! 3번 혼합계산. 우리는 쫄지 않지. 왜? 할 줄 아니까. 자, 요 녀석이요. 우리 마이너스 6분의 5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24 써줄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겠다. 약분할 거 가볼까요? 5, 5 약분할 거고 6, 4, 24 4랑 2랑 약분해서 2. 분모는 싸그리 사라졌는데 분자는 3, 2, 6이 남았네요. 그 다음 2번도요. 역수 만들어서 계산할 겁니다. 마이너스 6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오겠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었는데 아직 뭐가 남았어? 마이너스 하나 남아있네요. 그리고 약분 잘해주면 되겠다. 2. 분자는 끝났어. 2, 4, 2 곱하면 16분의 1. 자, 얘도 이거 애들이 여기다 놓는 순간 막 약분도 어렵고 이래서 그냥 1 보통 놓거든. 제곱하면요, 얘는 플러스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0분의 3, 얘 곱하기로 바뀌는 순간 마이너스 1분의 5 곱하기 얘는 마이너스 8이라는 애겠다.
자, 부호 결정할 겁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요. 아직 마이너스 하나 남았으니 결과는 마이너스. 이제 약분해주러 갑니다. 5랑 10이랑 약분해서 2, 2랑 8이랑 약분해서 4, 4랑 4랑 약분했다. 어머, 분모 다 사라졌고 분자에는 누가 남았니?
3.
3 남았죠. 어렵지는 않은데 귀찮지. 원래 이 단원 자체가 귀찮아. 빨리 끝났으면 하는 단원이기도 하고 너희들이 질문을 많이 안 했으면 하는 단원이기도 하고. <laughs> 나 너무 귀찮아. 팔 들고 이렇게 하면 팔 아파. 자, 다음을 계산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부터가 이제 찐이야. 난 이런 거 낼 거야. 앞에까지 단순한 거 이런 거 안 내. 이런 거 나오면 다 할 줄 알아야 되잖아. 덧셈 뺄셈도 할 줄 알아야 되지. 곱셈도 할 줄 알아야 되지. 예헤. 얘는 일단은요, 정리야, 정리. 거듭 제곱을 정리해 줄 거야. 마이너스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될 거고 16분의 9. 얘는 곱하기에 마이너스 3분의 8 될 거고 빼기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8 곱하기 16분의 5다. 자, 얘부터 계산해주고 얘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는 거예요. 알고 있죠? 자, 얘랑 얘랑 계산할 겁니다. 약분해서 2, 약분해서 3. 부호는 마이너스 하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될 거고요. 얘는 부호는 마이너스, 얘랑 얘랑 약분하면 2니까 2분의 5다. 이 두 녀석을 뺄 거야. 플러스로 고쳐질 거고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플러스 2분의 5니까 큰 숫자 따라가는 부호의 숫자끼리는 빼준다. 엄마, 이러면 얘가 뭐야? 1이다. 이쁘게 나왔다. 아, 하나도 안 보여. 선생님 여기 쓰잖아? 여기는 글씨가 하나도 안 보여. 햇빛을 이렇게 비춰서 안 보여. 자, 그 다음 얘는요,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1번, 2번, 3번, 4번 요 순서네. 자, 얘는요 마이너스 5분의 2 곱하기 얼마가 돼야 돼요? 2분의 1이니까요. 약분 약분. 그래서 얘의 결과는 마이너스 5분의 1이다. 얘랑 마이너스 2분의 3을 뭐 해라? 빼라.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뀔 거고요.
통분해야겠죠? 마이너스 10분의 15랑 플러스 10분의 2라는 애다. 부호가 다르니까 마이너스 10분의 13 나오겠네요. 얘랑 곱하기 뭐 하겠대? 5 하겠대. 약분돼서 얘가 2가 되겠대. 마이너스 2분의 13이랑 빼기 2분의 7이다. 같은 부호. 마이너스 2분의 합은 20 마이너스 10까지. 얼마나 하기 싫을까 너네들은. 그렇다면 화이팅! 화이팅이죠. 자, 그 다음 5번. 곱셈과 나눗셈 사이의 관계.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여라. <clears throat> 거꾸로 풀기 잘 생각하면 되지. 아우치! 자, 가봅시다. 네모를 구하려면요, 3분의 8한테서요 마이너스 9분의 4를 뭐 하면 되겠어? 나누면 되겠지. 빼기는 네모는 3분의 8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9가 될 테니까요. 네모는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약분 잘 해주면 2, 약분 잘 해주면 3, 마이너스 6이겠다. 두 번째인데요. 자, 요거 잘 봐야 돼 얘들아. 너네 6 나누기 네모를 했더니 3이래. 네모는 얼마일까?
2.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해? 6에서 3을 나눠줘서 구한다. 요거를 패턴을 알아야 돼. 아이들도 작년에도 많이 틀렸는데 이게 그냥 한눈에 안 보이면 우리가 한눈에 보일 수 있는 숫자를 놓으면 네모를 구하는 방법이 나와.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아, 네모는 어떻게 구한다고? 여기 있던 마이너스 7분의 3한테서 마이너스 14분의 9를 나눠준다고. 왜? 얘 나누기 얘 해서 구하는 거니까. 얘 나누기 얘 해서 구하는 거야. 무슨 공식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아, 이럴 때 우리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럴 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 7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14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하면 3, 약분하면 2니까 3분의 2겠다.
아, 얘네들은 이렇게 잘못해 자꾸. 응? 그만 잘못하라고 했으면 좋겠다. 자, 어떤 수를 얘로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해서 곱했더니 그 결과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됐대. 바로 계산한 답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지요. 어떤 수를 마이너스 5분의 2로 뭐 해야 되는데? 나눠야 되는데 잘못해서 마이너스 5분의 2로 곱했대. 그랬더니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었대. 그럼 우리 네모부터 구할 건데 네모는 마이너스 3분의 4를 마이너스 5분의 2로 뭐 해주면 되겠어? 나눠주면 되겠지. 그 얘기는 마이너스 3분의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라는 거고, 약분해주면은 얘랑 얘랑 약분돼서 얘가 2, 요거 하나만 되겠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로 바뀔 거야. 그럼 이 친구는요, 플러스 3분의 10이라는 애겠다. 아, 이제 바르게 계산해 볼까? 3분의 10 나누기 마이너스 5분의 2다. 그럼 얘는 3분의 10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인 거고, 약분해주면 5 마이너스 3분의 25로 나오겠네요.
울어. 울지 마. 야, 너 많이 시켜 공부를? 왜 울어? 무슨 공부야?
자, 과제는 101페이지까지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 101페이지까지 해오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과제 시작하시죠.